나는 보위부에 신고하기로 결심했습니다. 2019년 10월 30일 보위부원 앞에 섰습니다. 대대장이 저를, 성폭력을. 보위부원이 담배를 비볐습니다. 그리고 말했습니다. 증거가 있소? 대대장 동지는 당 간부요. 당신이 유혹한 거 아니오? 혹시 남조선 사상에 물들어서 거짓 신고하는 거 아니오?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신고할 곳은 없다는 것을, 오히려 내가 처벌받을 수 있다는 것을. 4일 후 나는 결심했습니다. 탈출하기로. 26살 북한 여군 중사의 1400km 생존기. 그녀는 과연 살아남았을까요? 전체 이야기 모두 보기는 아래 본 영상에서 볼 수 있습니다.